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엔 For the Peace all Mankind 전주 부분 한번 다뤄보겠습니다. 먼저 전체 연주 띄워드릴게요. 자, 이렇게 되겠죠. 첫 부분에 G를 잡으시고 6번하고 2번 동시에, 그 다음에 4번, 3번, 2번 이렇게 하시면 돼요. 6번, 2번, 4번, 3번, 다시 4번 치면서 16분음표로 바뀌면서 4번 치고 3번 줄 3플랫, 그리고 6번 줄 2플랫 내리고 똑같은 방식으로 다시 6번 줄 1플랫 하고 6, 2번 치고 4번 개방, 3번 개방, 그 다음에 2번 줄 1플랫 3플랫 16분음표, 그 다음에 2에서 6, 6, 3, 2, 1, 그리고 4번, 그리고 나서 2번 줄 3플랫 5플랫 3플랫, 그 다음에 4번 줄, 3번 줄 5플랫, 1번 줄 개방현, 2번 줄 개방현, 2번 줄 개방현. 그죠? 다시 여기까지 연결해 볼게요. 그 다음에 A- 톤이 좀 바뀌어요. 약간 높아지죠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1, 2, 3번 줄 5플랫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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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에 잡고 4번 줄 7플랫이 루트가 되죠. 4번 1번 3번 2번 3번 하고 다시 2번 줄 9, 9플랫 하고 다시 2번 줄 6, 4번 줄 6플랫, 1번 줄 치고 3번 1번 줄 7플랫, 다시 3번, 그리고 나서 3번 줄 개방현, 1번 줄 8플랫, 2번 줄 5플랫, 그리고 1번 줄 7플랫 5플랫, 그리고 나서 내려서 2번 줄 5플랫 하고 1번 3플랫 누르고 3플랫 5플랫 3플랫, 1번 줄을 hammering pulling hammering 하는 거야. 다시 이렇게. 그 다음에 1번 줄, 5번 줄 5플랫, 2번 줄 7플랫, 5번 줄 3플랫, 2번 줄 5플랫, 5번 줄 2플랫, 1번 줄 2번 줄 3플랫, 5번 줄 개방현, 2번 줄 1플랫. 자, 천천히 한번 천천히 때려볼게요. You turn me on 이렇게 노래 나오겠죠. 다시 한번 천천히 떼드릴게요.
자, 예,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상으로 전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